저예요.
오랜만이군요.
이야기 들으셨나요? 강북에 이지훈 크루가 나타났다네요.
누군가 장난을 치나 보군요.
이지훈 크루라니 소문나면 우리 모두가 귀찮아지는데 이를 해서 쓸어버릴 생각인데 어떠세요?
아니요. 내가 가죠.
연예인 신분이라 힘드실 텐데 내일 해외 스케줄도 있으시잖아요.
괜찮아요. 비행기 시간이라면 여덟 시간 남았으니까.
그렇다면 잘 부탁드립니다. 오랜만인 싸움이시겠네요.
쓸데없는 소리를.
오늘은 디제이 강다배감이 아니겠군요. 신분을 바꾸기 전 당신 이름을 불러야 하나요? 일 세대 전설 이지훈씨.